지난 10월 ICT 수출액이 162억 3천만 달러, ICT 수지도 19.7% 늘어난 84억 7천만 달러로 사상 최대치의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지식서비스 관련 대중소기업 간 상생 협력을 위한 R&D 정보 공유 포럼이 12일 열렸습니다. 포럼에서는 수요 대기업의 기술 개발 로드맵과 연구기관의 신기술 정보를 공유하는 상생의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내년 9월 26일부터 10월 12일까지 국제 바이오산업 엑스포가 KTX 오송역에서 열립니다. 바이오산업 엑스포는 생명 아름다움을 여는 비밀이란 주제로 세계 지자체와 산업통상자원부가 공동 주최하고 6개 중앙부처가 후원할 예정입니다. 한국무역협회와 주한 유럽 상공회의소는 유럽의 유명 자동차 4개사 12개 브랜드 담당자들이 초청해 오는 18일부터 이틀간 코엑스에서 자동차 부품 수출 상담을 진행합니다.